서술형 기출문제 3번 대표 문제 보겠습니다. 용량이 500리터래요. 용량이 500리터인 물탱크에 일정한 속력으로 물을 넣으려고 합니다. 매분 x리터씩 물을 넣을 때 물탱크에 물이 가득 찰 때 걸리는 시간을 y분이라고 하자. 자, 그러니까 요것은 요 상황을, 여기까지 상황을 우리가 이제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겠는데, 기술을 좀 해줘야 되겠죠. 자, 매분 x리터씩 y분 동안 물을 넣으면 물탱크에 물이 가득 찬다고 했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x리터씩 y분, 매분 1분에 x리터씩 y분이니까 x 곱하기 y가 모두 가득 차야 되는 거니까 500이 되는 겁니다. 그럼 관계식은 어떻게 되냐면 y equal 양변에 x로 나누게 되면 x분의 500이라고 하는 관계식이 나오게 되겠죠. 자, 이때 뭐라고 했냐면 매분 50리터씩 물을 넣을 때 물탱크에 물이 가득 찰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x의 값이잖아. 그쵸? 그러니까 x에다 대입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어디다가 y equal x분의 50에다가 x 대신 50을 대입하면 y는 얼마죠? 10이 나오죠? 즉 물탱크에 물이 가득 찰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10분이 걸린다. 자, 이와 같이 기술을 하시면 되겠어요. 내용적으로 난이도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기술하는 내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연습이 좀 필요하겠죠. 그쵸?